뼈다귀 세 개 있다. 하나, 하나, 둘. 야, 이 세 개 다 먹냐? 세 개 다 먹고, 어? 오, 여긴 몹이 보통 많은 게 아니야. 어, 여기 몬스터가 많네요. 토끼들 뛰어다니고, 저쪽에도 섬이 있고. 추운 지역 있어요? 있으면 이걸로 가요. 아까 전에 보니까 요쯤이 아마 좀 추운 지역 같아요. 이쪽으로 가면은 왠지 추운 지역이 있을 것 같아요. 요쪽. 와우. 소리 봐. 어이구. 어이구. 하지만 역시 뇌가 없는 좀비들이라 그런지. 어, 어, 뭐야. 붙었다. 땀 붙었다. 땀 붙었다. 땀 붙었다. 허스크 이겨라! 허스크가 이겨야 돼. 허스크가. 허스크 이겨야 돼. 제발 허스크 힘내! 허스크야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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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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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깝다! 졌어! 허스크가 지면 안 되는데? 어, 점프하진 않지 너? 어찌 점프 못하지? 확인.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허스크 때려, 허스크 때려. 오, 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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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해. 방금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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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야. 어, 야, 야. 어, 엔더맨. 꼭 들고 튀는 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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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자로. 야, 들어와. 하나씩 들어와. 하나씩 들어와. 하나씩 들어와. 하나씩. 하나씩 들어와. 하나씩 들어와. 일자로 와. 일자로. 일자로 와. 그렇지. 그렇지. 다음. 다음 손님. 자, 다음 손님 오세요. 다음 죽을 분.
그렇지. 자, 다음. 그렇지. 한 줄로 쓰세요. 한 줄로. 그렇지. Creeper는 안 받아요. Creeper 오지 마세요. 오네. 야, 오지 마. 한 대. 참아요. 참아. 참아. 터지는 거 아니야. 참아. 그러지 마. 그렇지. 나이스. 자, 다음 creeper. 다음 creeper. 아, 힘들다. 아, 같이 오는 거 어딨어? 같이 오는 게 어딨어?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그렇지. 자, 자, 다음. 와, 이거 뭐야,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잠깐만. 잠깐만. 스켈레톤 안 받아. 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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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로로로로. 오, 오, 거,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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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자, 다, 다, 다. 야, 한도 끝도 없다. 어, 어, nice, nice, nice skeleton. 그렇지, 나이스. 야, nice, team kill nice. 자, 좀 횃불 좀 이렇게 해가지고. 오, 로로로로로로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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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자. 아. 어, 야, creeper가 숨어졌어. Creeper가 숨어 있었어. 그렇지. 거리 조절. 거리 조절. 거리 조절. 그렇지. 와, 또 일자로 온다. 와, 죽여도 죽여도 끝이 없네. 이 허스크들은 이거 다 잡아야 돼요. 어쩔 수 없이. 낮에도 안 죽기 때문에. 야, 한 대 맞았다. 그만 나와, 이제. 와. 와, creeper. 짱 많아. 왜 이래. 침착하게. 그렇지. 그렇지. 방패 있으니까 맞고. 그렇지. 스켈레톤이 약간 급한 게 좀 있네. 그렇지. Creeper 이렇게 안 터뜨리고 잡으려면은 치고 빠지 계속 해줘야 됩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어, 확인해봐. 확인해봐. 주변 확인해. 주변 확인해. 아! <laughs> 오, 야, 뭐야? 뭐야, 왜 바로 앞에 있어?
왜 이렇게 됐어, 여기 또. 어, 뭐야! 왜 터졌어? 야, 미치, 야, 이거 뭐야, 이게? 아니, 막혀있는데 왜 터졌어? 너는 왜, 왜, 우리, 야, 우리 양 왜 죽여, 쟤가? 뭐야, 이거 왜 이래? 양 죽였어! 어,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어. 섬 망하고 있음. <laughs> 야, 섬 망하고 있음. 어떡해. 아, 잠깐만. 아, 방패도 못 뜨게. 야, 우리 집 어떡해. 난장판이구만. 난리가 났구만, 아주. 크리퍼가 내가 안 보이는데 터졌어. 아마, 그, 스켈레톤하고 둘이 싸우다가 여기서 터졌나봐요. 스켈레톤 누굴 쏘는 거야, 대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밝은데. 밝은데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아, 스켈레톤은 반블럭에서 빨리 달려요. 아, 그렇구나. 몰랐네요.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어, 깜짝이야. 네, 제, 봤, 봤는데 왜 안, 방금 우리 집에 누가 왔던 것 같은데? 사막에서 오는 듯, 사막이 거리가 꽤 되는데? 일단 사막 가볼게요, 이제. 드디어 갈 수 있겠네. <clears throat> 어, 호박 자랐다. 사막에 뭐가 있을까? 어, 이 사막에서 절로 가면 되겠다. 또 물 있는 대로. 와, 낮이 되니까 이렇게 좋네. 스켈레톤이 한 마리 있고. 기가 막히게 어떻게 잘 쏜다.
그렇지. 어, 여기 용암이 있네요. 여기는. 이 섬에는. 이 섬엔 용암이 있고, 용암만 있네, 일단. 보이는 게. 근데 겉으로 보이는 거는 딱히, 어, 뭐가 없네요. 저, 저쪽 섬으로 한번 가볼까? 일단 섬이란 섬은 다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도 그리고 이걸 해놓자. 어느 섬에 가도, 어, 제작대가 있어서 만들 수 있게. 나무가 많으면 나무를 반블럭으로. 이 전에는 이거 반블럭을 왜 좋은지 몰랐는데 지금은 알기 때문에. 잠깐만요. 육십사 개니까 반 잡는 거 어떻게 하더라? 아, 이렇게 하면 되지. 저쪽으로 가볼게요, 이번엔. 여기, 여기, 이쪽 섬. 아, 왼쪽부터. 아, 엔더맨 때릴 때 발목 때리면 순간이동을 못해요. 여기서 일로 가고. 밑으로 가는 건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저, 요거, 어, 저기, 눈, 눈 온 데 있다.
아, 왜 나 점프 됐지? 약간 방금 약간 버그가 잠깐, 버그가 잠깐. 시프트 누르는데 애가 점프를 했어. 시, 스페이스바를 아예 안 눌렀거든요. 당황스럽네. 갑자기 혼자 이렇게 퉁 뛰었어. 이걸 버그가? 인벤토리 세이브 끄시면 안 돼요? 아, 어. 아까 전엔 다 키라고 하셔가지고 킨 건데. 네. 많은 분들이 키는 걸 원해서 킨 겁니다. 그리고 인벤토리 끄잖아요? 저 이거 못해요. <laughs> 망해요, 진짜. 좀 변명이, 변명을 좀 했는데, 사실 가장 큰 원인은 제가 못하는 게 가장 큰 원인이긴 합니다. 양심 고백할게요. 제가 못해요. 요거를 나중에 어떻게 올라오지? 근데 일단 이 집하고 연결해 놨거든요. 어, 여기 뭐 있다. 감자가 있네? 감자 이런 게 있고, 약간 뭐 누가 살았던 집처럼 이렇게 묘사를 해놨네요. 지금은 사람이 없고. 마크 잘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요, 못해요, 못해요, 못해요. 조금 보다 보시면 답답하실 수도 있어요. 아, 답답해요. 자, 이 맵이 아직 어색해가지고 일단 여기에 눈이 있어. 왠지 저기 이글루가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전에 이글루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러면 저 섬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 제작대가 없는 것 같으니까 제작대 정도는 하나 만들어 놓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있는데 여기 진짜 말이 좀 필요 없어. 원래 말 있어도 잘 안 타는데. 반, 반, 반블럭. 상자 부셔서 가져가세요. 그래야겠다. 근데 나무는 어차피 많으니까 상자가 막 당장.
저 섬으로 가보자. 새로운 이스터섬, 아, 이스터섬, 이스터섬. 새로운 마일섬으로, 아니, 마일섬이래. 새로운 섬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섬에 이글루가 있으면 좋겠다. 섬이 너무 작아요. 어, 저기 얼음섬도 있다. 어, 이거 섬이 되게 많네. 엄청 많네. 뭐, 어, 자, 이제 모동, 모동섬 얘기는 아직 안 하고요. 말 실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마크하고 있기 때문에. 마크 할 때는 마크 얘기만. 곡게임 할 때는 이제 곡게임 얘기만. 어, 또, 또 이래! 벌써, 벌써, 벌써! 벌써. 나 스페이스바 건들지도 않았어. 버그야, 버그. 버그 이거, 혼자 뛰었다니까요? <laughs> 어이가 없네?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가다가 시프트를 누르면 갑자기 혼자 이렇게 통 뛰어, 이렇게 통 뛰어. 근데 문제가 저는 시프트에 이게 손을 아예 대지도 않았단 말이에요. 어, 버그가 있어. 난 처음에 내가 실수한 줄 알았는데 버그가 있어. 반블록이라 그런가? 뭐지? 시프트 누르고 점프해도 이렇게밖에 안 뛰거든요? 근데 아까 전에 이렇게 팅 튕겼잖아요. 혼자 이렇게 퉁 튕기네? 뭐 이런 버그도 있고 뭐 그런 거죠. 음, 이렇게 뛰는데. 저 얼음섬으로 가봅시다. 아야. 아야. 나 지금 인벤 세이브 안 했으면은 벌써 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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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제 실수. 이건, 이건 제 실수. 이건 제 실수. 이건 버그 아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채팅창 보다가 집중해야지. 이 채팅창을 보면 게임에 집중을 잘 못하고, 게임에 집중을 하면 채팅창을 한 대 때리고. 아, 오케이. 미뤄졌죠? 저기까지만 일단 집중할게요. 밤이기 때문에 좀 집중을 해야 돼요. 오늘은 가장 중요한 게 섬 탐험. 어떤 섬이, 와우! 와우! 와우. 내려가면 오 초 안에 사망 가능. 하지만 난 성공한다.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이놈들아! 비켜, 이놈들아! 오! 어떻게 된 거지? 따라오네? 뭐야, 얘. 아, 마녀가 같이 왔어. 와, 쟤네, 와, 지네끼리 싸우는 거 봐. 오지마. 하지마. 와, 쟤네 봐. 지네끼리 막 싸워가지고. 어, 이 섬 왠지 괜찮아 보이는데, 저 섬도? 저 섬도 가야겠다. 아까 전에 나무 많은 섬 원하시는 분 있었거든요. 저기도 갈게요. 딱 보니까 저기도 좋네. 일단 저렇게 큰 거 보니까 저기 뭐가 있어 보이는데, 진짜? 이 섬에는 이글루가 있으면 좋겠고요. 또 요 나무를 목표로 가보도록 할게요. 평화로움으로 좀 할까? 나도? 너무 힘든데? 근데 몬스터가 나와야 재밌으니까. 이거 마인크래프트로, 아니다, 아니다. 어? 여긴 늑대가 있으니까 뼈다귀만 있으면 늑대를 길들일 수가 있어. 그리고 내가 뼈다귀가 세 개 있어. 세 개를 꼬실 수 있을까? 쟤를? 은근 까다로운 애들 엄청 꼬시기 힘든데. 자, 일단 여기로 왔고요. 일단 나무 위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얼어, 얼음이 있고 물이 언 거 보니까 꽤 춥고 빵도, 아, 잠깐만! 아야야. 아, 어디서 쏜 거야? 어디서 쏜 거야? 어이구, 이거. 어, 요 섬도 괜찮아 보이고.
어, 맵이 생각보다 어렵다. 기존에 해봤던 여러 스카이블럭보다 맵이 좀 어려운 게 재미는 있네요. 갈 데가 많아서. 상당히 갈 데가 많다는 점. 섬, 섬이 개수가 되게 많고, 괜히 궁극이라는 단어가 이래서 붙었구만. 저쪽도 섬 있고 이쪽도 섬 있고 섬투성이야. 한 섬에 가면 또 다른 섬이 있고. 밤이니까 자면 되잖아. 나 잠을 잠자는 걸 잊었네. 자면 되는 걸. 네, 안녕하세요. 마침 <laughs> 나갑니다는 읽었네요. 안녕히 가세요. 네, 다음에도 할 거예요. 아, 마인크래프트는 할 때 아이템 정의가 조금 어려워. 아니, 나가셔도 되는데. 이게 제가 오늘 댓글을 잘 못 읽는 게 평소에 할 때는 이제 화면 옆에 바로 댓글이 떠가지고 잘 보이는데 오늘은 제가 옆에 핸드폰으로 봐야 되거든요, 상황이. 그래서 조금 잘 안 보여요, 평소보다. 둠할 때도 좀, 아니, 일부, 이거 다른 게임 얘기 일부러 한 게 아니라 오늘 좀 안 보이는 이 화-, 시스템이에요, 환경이. 보고 싶어도 잘 이렇게 잘 안 보여요. 어, 여기서 이를 이런 식으로.
일부러 안 보는 게 아니라는 점만 좀 알아주세요. 화면에 집중하다 보면은 잘 안 보여요, 댓글이. 자, 너 우리 댕댕이가 될래? 뼈다귀 세 개 있다. 하나, 하나, 둘. 야, 이 세 개 다 먹냐? 세 개 다 먹고, 어? 치산. 어, 섬이. 봐봐요. 일로 오니까 또 여기 섬이 또 하나 더 있어. 섬 짱 많아. 여기도 섬이 있어. 얼음섬. 근데 여기에는 아쉽게도 이글루가 없네요. 나 이글루 있을 줄 알았는데 이글루는 없네. 안타깝다. 뭐 상자 같은 것도 없고, 여기는 그냥 눈 덮인 컨셉이고, 중요한 게 늑대가 있다는 점인가봐요. 여기는 뼈다귀 나중에 많이 갖고 와서 늑대에 길들이도록 하겠습니다. 노답이네, 늑대. 먹고 그냥 뱉네. 얼음섬 가주세요. 알겠습니다. 얼음섬 좀 기대가 됩니다. 치사한 늑대들 같은 이라고. 여기서 좀 나무 좀 캘게요. 좀 큰 섬으로 가볼까? 얼음섬 가봤다가 저기 큰 섬들 가볼게요. 오늘은 어, 최대한 많은 섬을 가보는 걸로 목표를 할게요. 그리고 다음에 할 때는 어떤 섬에서 어떻게 할지 약간 그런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탐험 위주, 탐험.